그래서 산재 민사 소송으로 가게 되면 당연히 뭐 신체 감정이나 진료기록 감정과 같은 절차를 따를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2년, 3년 가는 건 1도 아니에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다. 그건 아셔야 되고. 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이제 산업재해라 그래가지고 현장에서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에 이제 피해가 크기 때문에 배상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가, 보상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가 궁금하시죠? 법적으로 근거를 댈 수 있는 거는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로는 근로기준법에 의한 재해보상 청구, 두 번째로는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른 보험급여 청구, 세 번째로는 민법상 손해배상 청구. 이 세 가지는 단순히 법의 이름만 다른 것이 아니라 권리의 성격도 다르고 각 항목별로 청구할 수 있는 금액과 유형이 전혀 다릅니다. 그러니까 통상 산재라 그러면 이제 산업재해보상보험법상 보험급여 청구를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데, 그거는 딱 거기 정해진 보험급여 항목하고 거기서 정한 요율대로만 주게 돼 있지 실제 손해를 다 해결하지 못해요. 우리 보험 청구할 때 똑같아요. 이것도 보험이에요. 그러니까 정해진 보험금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실제 손해가, 제가 줄여서 산재법이라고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산재법상 보험급여보다 실제 손해가 큰 경우는 결국 별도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 여러분, 산재법상 보험급여 받으면 민사소송 못하는 게 아닙니다. 할 수 있어요. 그것보다 손해가 큰 경우에는 충분히 할 수 있고, 다만 이제 민사를 하는 경우는 입증을 해야 된다는 문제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실무상 이 세 가지 말씀드린 권리 중에 어디를 선택해서 얼마만큼 하고 못 받은 것도 어떻게 해서 어떻게 다 최대한 손해를 회복할 거냐 하는 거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산재에 대해서도 민사소송이 가능하다는 점, 산재에 대해서 민사소송을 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설명하려고 해요. 자, 일단은 산업재해로 민사소송을 할 때 법리 구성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안전배려 의무 위반 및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 두 번째는 공작물 책임, 세 번째는 사용자 책임, 네 번째는 도급인의 책임. 대부분의 사건은 여기에 다 들어가게 됐어요. 유형은 살짝 다르지만 그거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안전배려 의무 위반 및 불법행위 책임. 이거는 제일 흔한 거, 민법 750조. 근데 여러분, 특히 이제 노무도급의 경우에는 이제 도급인과 수급인의 관계가 실질적으로 사용자와 피용자의 관계처럼 이제 지위 종속 관계가 있기 때문에 도급인은 일하는 과정에서 수급인이 다치는 일이 없도록, 생명신체가 해치는 일이 없도록 물적 환경을 잘 정비해야 되고 필요한 조치를 충분히 해줘야 될 보호 의무를 지죠. 그래서 그런 거를 위반해서 어떤 사고가 났다 그러면 소위 말한 실칙상 부수적 주의의무 위반으로서 안전배려 의무 위반이 돼가지고 그에 대해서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작물 책임. 이건 이제 그 공사 현장에서 인부 우리 그 일하시는 분들이 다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제 그 다치는 게 보통 시설물 때문에 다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이제 공작물 책임인데, 그 공작물의 설치 또는 보존에 하자가 있고 공작물의 설치 보존의 하자와 손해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으면 민법 758조에서 정하는 공작물 책임이 인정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 책임. 사용자 책임은 뭐냐면 실제로 산재 현장에서 실제 어떤 가해 행위를 하는 사람은 뭐 현장 관리 감독자라든가 중간 간부라든가 아니면 동료 뭐 인부라든가 이런 사람들이에요. 개인이에요, 개인. 근데 이 피해자가 그 개인한테 소송을 해봤자 개인이 자력이 거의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피해자 입장에서 어떻게든 자력이 큰 회사를 끌고 들어와야 돼. 그래서 사용자 책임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산재 실무 현장에서 사고가 났을 때 실제 가해자는 개인이지만 회사를 대상으로 소송할 수 있는 게 사용자 책임입니다. 뭐 언제나 인정된다는 건 아니지만 사용자 책임의 요건이 충족된다면 인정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민법 756조 사용자 책임의 요건은 타인을 이용하여 어떤 사무에 종사하게 해야 되고, 피용자가 사무집행에 관해서 손해를 줘야 되고, 피용자에게 고의 또는 과실 그리고 책임 능력이 있어야 되고, 또 사용자가 면책 사유를 입증하지 못해야 되고, 요게 이제 사용자 책임의 요건인데 여기에 다 해당한다면은 피해자는 직접 가해 행위를 한 개인 인부한테 소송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인부를 고용하고 있는 사측에 소송을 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오는 게 민법 757조 도급인의 책임입니다. 민법 757조에는 도급인은 수급인이 그 일에 관하여 제3자에게 가한 손해에 대해서 배상할 책임이 없다. 책임이 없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단서에 보면 그러나 그 도급 또는 지시에 관하여 도급인에게 중대한 과실이 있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도급인은 기본적으로 수급인이 어떤 제3자에게 손해를 가했다 해서 그에 대한 책임은 없는데, 예외적으로 도급인이 그런 지시를 하고 그 중대한 과실이 있으면 수급인이 그 일을 하는 과정에서 제3자에게 끼친 손해에 관해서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조문을 가지고 실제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산재 민사소송은 안전배려 의무 위반 및 일반 불법행위 책임, 공작물 책임, 사용자 책임, 도급인의 책임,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정도가 있고, 여기에 다 개별 요건에 맞는다면 각 개별 요건에 맞는 청구를 할 수 있는데, 민사소송이잖아요. 민사소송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손해의 근거는 재산상 손해, 정신상 손해, 여기에 맞춰야 돼요. 자, 그래서 현장에서 몸을 많이 다쳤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민사로 간다 그러면 노동능력 상실률, 향후 치료비 이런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입증을 해줘야 되고, 그다음에 위자료도 청구할 수 있지만 위자료는 뭐 입증을 100% 한다는 건 좀 어렵겠죠. 그래서 그만큼 정신적 고통을 충분히 주장을 하고 할 수 있는 자료를 다 내야 됩니다. 그래서 산재 민사 소송으로 가게 되면 당연히 뭐 신체 감정이나 진료기록 감정과 같은 절차를 따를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2년, 3년 가는 건 1도 아니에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다.
그건 아셔야 되고, 산재 사건에서 뭐 근로기준법에 따른 재해보상 청구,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른 보험급여 청구, 그 다음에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고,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해가지고 실제 받은 손해를 입증한다면은 요양급여, 휴업급여와 같은 정해진 항목에 정해진 요율이 아니라 그걸 넘어서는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다. 위자료도 당연히 받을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